아, 계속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 장 청소년 활동 문제점과 활성화 방안. 지금까지는 이런 어떤 청소년들에 대한 어떤 그런 학교 밖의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적인 측면을 알아봤다고 하면, 그러면 법률적인 측면에서 이 학생들이 왜 학교 밖으로 학업을 중단하고 삼십구만 명이라는 학생들이 이 밖으로 나갈까 라는 것을 봤을 때 여기는 문제점이 있다 분명히. 그러면 청소년들에 대한 어떤 문제점이 있고 거기에 대한 활성화 방향은 무엇이냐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고, 가능하면 시간이 또 되면 대안학교에 대한 어떤 등장 배경이 이제 또 여기와 연계되는 그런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소년 문화 및 수련 활동의 이제 문제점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청소년 문화 및 수련 활동의 문제점으로서 첫 번째, 학교 교육 문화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입니다. 자, 한국의 이 청소년 문화는 교육 경쟁 체제에 큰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냐면, 자, 청소년 생활의 대부분이 학교에서 이제 이루어지는데 학교 밖에서 보내는 시간도 대부분 어떻게 됩니까? 학교 공부와 관련된 이런 활동을 보내면서 하면서 보낸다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보면 어떤 창의적 어, 체험 활동, 즉 주 오 일제 수업 등 어떤 체험 위주의 교육 과정은 이 교육 과정으로 이제 어떤 면에서는 교육 과정이 개정이 되었지만 많은 학생들은 이러한 체험 활동에 공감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보면. 왜 그러냐? 기존 학교 교육에서 교과 지식 중심의 어떤 교육에 오랫동안 치중되어서 어, 실적으로 보면 학교에서 어떤 문화활동의 시행과 효과에 대해서 청소년들 스스로가 어떤 면에서는 이제 비관적이다라는 것이죠. 응? 다시 말씀드리면 이런 어떤 창의적인 이제 창의적인 체험활동, 음? 그 다음에 이제 주 오 일제 수업, 이런 수업을 통해서 실적으로 보면 여기에 보면 이제 체험 위주의 체험 위주의 이런 교육과정이 교육과정이 이런 어떤 면에서 보면 어, 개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으로 보면 뭐 예를 들어서 토요일 날, 예를 들어서 주일 날이라죠. 일요일 날 이때도 뭐 합니까? 학생들은 쉬는 시간을 위해서 학원을 아, 학원을 가고 어? 학원을 가고 또 학교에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 또 보충 수업 이런 것들을 뭐 보충 수업이라든지 이런 보충 수업 자료니까 없어졌지만 이건 학 저기 학교에서 뭘 합니까? 이제는 남아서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교육 그 어, 수업을 이제 그 수업은 아니지만 이제 자기 학습, 자기 주도 학습을 이제 시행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고등학교에 들어와서는 학생들이 거의 이런 활동들을 하지 못하고 오로지 목표가 어디입니까? 대학 진학에 의해서 대학 진학만을 위한 어떤 이런 교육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으로 보면 체육이라든지 그다음에 음악, 그다음에 어떤 미술 이런 활동들이 어떻게 돼요? 거의 뭐 어, 어, 제로인 상태, 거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교육 과정에는 있지만은 불구하고 이때 뭐 합니까? 다른 보충 그 어, 부진한 어떤 그런 교과목에 대한 어떤 이런 학습을 보완하고 이런 수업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보면. 그래서 아, 이런 청소년의 어떤 그런 이런 부정적인 인식은 청소년 자체들이 스스로 이런 오랫동안 그런 어떤 교과 과정 중심으로 교육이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보면 이 문화활동의 시행과 효과에 대해서 청소년들 스스로가 이제 비관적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이 부정적 인식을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타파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외국 외국에 대한 외국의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어떤 일 인 어떤 면에서 보면은 악기제, 일 인 어떤 체육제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수업도 하고 악기도 하고 미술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 이거는 개인이 성장해 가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이거는 또 창의적인 학습과 관련된 있다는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아, 그 좋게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보면 일만 해서 그것을 성과를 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일을 하면서 또 나름대로 자기 스스로의 어떤 그런 그 나름대로 어떤 그런 그 개인적인 어떤 활동, 그다음에 어떤 제 개인적인 어떤 그런 뭐 스포츠라든지 문화예술 활동, 자기만의 어떤 그런 활동을 통해서 또 에너지를 충전하고 그것을 통해서 또 한 주간에 맡겨진 그런 자기의 어떤 각자의 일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청소년 자체들이 이 스스로가 비관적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학교 교육에 대한 어떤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두 번째는 자, 놀이 여건의 어떤 양적 질시가 미, 미비하다. 자, 청소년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놀이 활동에 대해서 이 많은 불만을 갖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자, 놀이 활동에 대한 어떤 청소년들의 주된 불만족 이유는 뭐냐면 이 놀이 시설과 장소가 부족하다. 그리고 놀이 비용과 놀이 시간이 부족하다. 이런 것이죠. 특히 이제 우리 사회의 어떤 놀이 여건은 청소년들에게 건강한 놀이, 이 어떤 놀이 동기를 유발시켜서 만족스러운 놀이 경험을 제공하기에는 열악한 수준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래 들어서 청소년들을 위한 놀이시설과 공간이 많이 뭐 증설되고는 있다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어떻게 돼요? 그 내용면에 있어서는 프로그램의 다양성이 부족하고 운영면에 있어서는 관리라든지 감독 이런 소홀한 문제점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놀이 여건이 이 어떤 양적 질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떤 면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생일이다.
응? 여러 가지 어떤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 뭐 학생들이 어떻게 합니까? 무조건 해가지고 노래방 가고, 응? 노래방 가고, 그 다음에 게임, 그 피씨, 피씨방 가고, 이런 것 말고는 지금 뭐 특별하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영화관, 응? 뭐 이런 뭐 어떤 시설에 가지 않고는 뭐 놀이, 놀이, 놀이 공, 저기 어, 공간을 일단 이용해서 놀이, 놀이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말고는 특별한 게 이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의 어떤 그런 놀이공간의 양적 실적이 미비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어, 프로그램의 다양성, 이런 것들을 좀 늘리는 데가 부지 그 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고 어떤 감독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것도 어, 또 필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정비가 되면 청소년들은 어떤 그런 그 어, 문제점 없이 이런 어떤 활동들을 이뤄갈 수 있고 또 어, 만족한 그런 생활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청소년들의 어떤 시간적, 공간적인 제약이 있다. 자, 청소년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문화라든지 이런 수련 활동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뭐 어떻게 돼요? 청소년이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나 제약을 받지 않고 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 개발이 절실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뭐 중학교 들어갔지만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보면 벌써 뭐 중학교에 들어가 중학교 학생들이 고등학교 학생들이 어떤 선행학습을 하고, 고등학생들은 거의 학원에 가서 또 거의 수업이 끝나고라도 학원에 가서 계속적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그런 공간적 시간적인 이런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면에서 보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시간적인 제약도 한계가 있다라고 우리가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대학 들어갈 때 보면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자원봉사 자원봉사 시간도 이제 몇 시간 이상 이제 하게 되면 그것도 이제 일어가는데 이것도 누가 갑니까? 부모가 다 해서 같이 가서 해주고 막 이런 역할들이 부모가 이제 거의 뭐 몇 분의 이상 해주고 또 부모가 그런 역할들을 해줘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 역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아, 이런 어떤 실제 청소년 수련관의 어떤 청소년 이용 실태를 살펴보면, 자, 청소년의 기간 이용률은 전체 이용자에 비해서 낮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 그러면 어, 왜 그러냐라고 살펴봤을 때는, 자, 입시 위주의 교육으로 인해서 많은 청소년들이 이 여가 시간에 학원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떻게 돼요? 개인 과외, 그리고 실질적인 청소년 활동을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 관련 기관들이 지역사회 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먼 지역에 설치되어서 운영됨으로써 이 접근성이 낮고, 그다음에 어떻게 돼요? 내부 시설도 노후된 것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적 공간적인 제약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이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갈 수 있는 것들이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면에서 보면 어, 어떤 그런 그 위치, 위치, 위치 선정, 위치 선정, 그다음에 이것을 관리하고 어떤 하는 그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것들이 되면은 우리 학생들이 잘 활용하고 이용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근데 제일 가- 가장 큰 거는 입시 위주라는 거죠. 입시 위주. 입시 위주의 어떤 교육. 교육정책, 입시 위주의 교육정책이 있고 대학만 들어가면 모든 것이 다 들어가는 뭐 하는 건지 알고 있는데 우리 때만 대학 나와도 다 어디든지 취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좋은데 취업을 한다? 어, no. 왜냐하면 사회가 그만큼 발전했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백 명이 할 수 있는 일을 예를 들어서 백 명, 천 명이 할 수 있는 것을 에이아이라든지 어떤 그런 그 기계로 인해서 기계 자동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거의 뭐 한 명이나 두 명이서 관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시스템으로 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사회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어떻게 돼요? 사람은 어떤 면에서 보면 더 필요하지 않다. 그래서 서비스나 어떤 그런 것 쪽에만이 필요하지 그렇지 않은 거는 많은 학생들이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서비스에서도 또 이런 어떤 그 인공지능으로 개발하는 어떤 그런 그 로보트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일부 식당에는 벌써 로보트들이 이런 어떤 음식을 딱 넣어주면 어, 몇 번 뭐 표시만 해주면 벌써 거기 가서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럼 사람이 그것만 전해주면 되고 거기서 전해주고 또 쳐줘서 어, 눌러주면 또 다시 주방으로 오고 뭐 이런 이제 예, 사람들이 많이 했던 시스템들이 이제는 기계적으로 이제 모든 것들이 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때 많은 이제 그런 쪽에서 이제 우리가 아, 이루어져 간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아, 저소득층의 저소득층 가정 청소년에 대한 어떤 문화 정책이 미비하다라는 거죠. 자, 현재 저소득층 가정 청소년들을 위한 어떤 문화적 지원 정책이 부족한 실정인데 이 실질적으로 보면 자, 학교 현장에서는 저소득층 가정 학생들을 위해서 방과 후에 뭐 자유수강권, 뭐 연간 예를 들어서 한 육십만 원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 있지만 학교에 개설된 방과 후 프로그램은 어떻게 돼요? 고, 이 교과 위주로 이제 편성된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문화 프로그램이 개설되어 있다 하더라도 단순한 어떤 강사 초빙이라든지 예, 강사 초빙의 형태, 그다음에 뭐 특기 개발 프로그램 이런 것들에 운영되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어떻게 돼요? 문화바우처, 문화바우처로 해서 연간 이제 십만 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저소득 가정에게 지원을 하고 있지만 연간 지원되는 금액이 너무나 부족해서 문화적 욕구를 해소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소득층 가정 자녀에 대해서 문화정책이 이제 미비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학교의 이제 프로그램들이 실질적으로 이런 어떤 그 어, 프로그램들이 개설되어 있지만 이 개설된 프로그램 자체가 교과 위주, 교과 위주고 또 어떤 면에서 보면은 여기에는 이제 그 어떤 그 어, 그 특수한 어떤 그런 그 문화 체육 활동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어떤 문화를 이용하고 그것들을 활용하고 그것들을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은 한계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측면에서 하고 또 지원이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정, 그런 어떤 지원 정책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아, 이런 어떤 그 어, 청소년의 어떤 문제점과 활성화를 우리가 어떻게 이런 수련 활동의 문제점을 어, 수련 활동의 문제점을 통해서 이제는 활성화 방향으로 갈 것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청소년들은 미래 사회를 구성하는 어떤 그런 아, 차세대 인적 자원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자, 효율적 방안을 모색하는 것은 현 세대의 어떤 의무이자 아, 또 책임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비행 청소년이라든지 범법 청소년, 그다음에 심신장애 청소년, 그다음에 위기 청소년들은 이런 청소년 활동의 기회나 자원의 측면에서 열악한 환경에 속해 있으므로 이들에게는 어떻게 돼요? 더 많은 관심을 줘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위에서 살펴봤듯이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들을 극복하고 앞으로 청소년 문화의 발전을 위한 이 방안에 대해서 몇 가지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이 청소년들에 대한 어떤 그런 기회, 어떤 기회나 자원의 측면에서 열악한 환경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떤 방안이 필요하냐면 첫 번째는 이제 부모 교육이라는 거죠. 부모 교육. 자, 가정은 가정은 청소년의 어떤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주고 있는 곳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의 기틀을 바로 세우고 자녀의 어떤 성장을 효율적으로 어떤 돕기 위해서는 자, 부모들도 어떻게 돼요? 교육 기회를 자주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 부모 교육이라는 것이잖아요. 부모 교육. 어? 부모 교육은 실질적으로 보면 어떤 면에서는 자녀에게 어떤 면에서는 실적으로는 이 부모 교육을 통해서 이 부모 교육을 잘 하게 되면 자녀는 어떤 면에서는 부모를 보고 이 자라고 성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안 보고 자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부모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자녀에게 이렇게 접근을 하다 그러면 여기 이제 부딪히는 상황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부모들도 이 교육 기회를 자주 가져야 된다. 그래서 부모 교육은 어떻게 어떤 교육이냐면 자, 부모에게 자녀에 대한 어떤 지식과 지도 방법을 연마하도록 하고 올바른 조언자가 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부모가 조언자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부모 교육은 어떻게 돼요? 가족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갈등과 위기를 예방하고 그 다음에 해결을 위한 이 지원이 이제 필요할 경우에 시기적절하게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자, 이제 보면 부모가 이 부모 교육을 통해서 청소년 활동에 대한 어떤 의미와 그다음에 필요성을 알고 그다음에 자녀의 참여를 격려하고 그다음에 부모와 자녀가 함께 이런 체험 활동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더욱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청소년 활동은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부모라는 거죠. 부모. 그래서 이 자녀는 부모의 등을 도, 부모 어떤 면에서는 등을 보고 자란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근데 자녀가 어떤 면에서는 부모를 잘 모르고 잘, 아, 그, 모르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어떤 면에서 성장하는 자녀들을 보면 부모하고 똑같이 하는 이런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라고 보-, 그런 측면에서 우리 부모는 자녀의 어떤 그런 산 어떤 교육의 어떤 증거다라고 우리가 보고 이제 봤을 때 부모 교육이 중요하다. 그래서 부모의 역할이 언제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또 교육은 가정교육이 실질적으로 보면 제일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가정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이 사회교육 또 학교 교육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가정교육이고 또 가정이 바로 세워지만 어떤 사회나 국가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위치에 쓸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봤을 때 에, 그 부모 교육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 교육, 부모는 곧 자녀의 어떤 그런 어, 거울이다라고 우리가 보기 때문에 에, 상당히 이제 그러한 중요한 측면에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들이 에, 부모 교육을 잘 해야 되고, 이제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어, 그 학교의 문화공간 재창조 및 청소년 문화시설을 확충해야 된다. 자, 청소년들이 아, 우리가 이제 부모 교육할 때 보니까 이제 우리가 그렇죠. 구십칠 년도에 이제 아이엠에프가 이제 있었잖아요. 아이엠에프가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가정이 어렵고 뭐 그러니까는 이제 합의이혼이라든지 합의이혼이라든지 그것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보면 살기 위해서 가정을 살기 위해서 이제 이혼을 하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러다 보니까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 들어서 보니까 이혼 가정이 상당히 많이 이런 이게 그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정 속에서 자란 아이들은 사회에서도 어떤 면에서는 어 어떤 당당하고 어떤 그런 사회 한 사람으로서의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많이 부족하다. 그리고 어떤 부모가 그런 측면에서 이혼한 자녀라는 것들이 예, 그런 어떤 삶에 있어서도 보면 예, 그게 상당히 또 어, 어떤 짐이 되는 그러한 어떤 요소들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 아이엠에프를 들었으면서부터 특히 이제 이혼한 가정에 따라서 상당히 이제 이 자녀들이 또 위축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자, 청소년들이 자, 매일 생활하고 머무르는 일상의 어떤 공간인 학교는 어떻게 돼요? 더 안전하고 더 쾌적해야 되고 더 매력적, 매력 있는 어떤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학교 학생들이 학교에 가면 야, 정말 학교 가고 싶다. 학교는 정말 매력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어떤 쾌적하고 우리 집보다도 우리의 어떤 가정보다도 우리의 어떤 삶보다도 학교에 가면 어떤 그런 쾌적한 환경 속에서 또 우리가 배울 것이 많고 그다음에 학생들 간의 어떤 관계 속에서도 정말 어떤 뭐라는 이게 좋다. 그냥 학교에 정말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돼야 되는데 이런 어떤 매력적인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어? 실질적으로 보면 그러냐 이거죠. 자, 미래를 책임질 학생들과 그들을 지도할 교사 그리고 지역 주민들까지 포함해서 이 아우르는 공간이 바로 어떻게 돼요? 학교입니다. 학교. 그래서 학교는 이 지역사회, 이 지역사회도 함께 연계하는 그런 그 어, 집단이 아닙니까? 그래서 요즘엔 뭐 집단이라기보다는 그런 학교는 지역사회에 연계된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학교의 영향력이 크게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이 학교의 개방을 확대해서 주민, 지역 주민과 학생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과 공간을 마련함으로써 어떻게 돼요?
청소년 활동이 자연스럽게 확대될 수 있도록 이제 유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학교에 있는 어떤 음악, 감, 음악 감상실이라든지 뭐 도서관이라든지 갤러리, 또한 공원으로 학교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런 어, 새로운 어떤 시설, 이런 설치, 운영에 들어가는 이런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그러한 측면이 지역사회에 연계해서 이루어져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시간적으로, 그다음에 어떤 공간적으로 뭐 접근성이 어떤 면에서는 이제 높아지고, 그다음에 노후된 시, 시설이 이제 개조될 뿐만 아니라 이용료가 저렴해져서 취약계층 청소년들이 이용이 늘게 됨으로써 어떻게 돼요? 일석삼조 효과를 낼 수 있는 이런 것이 학교가 돼야 된다. 근데 학교에 가니까 뭐 시설도 낙후돼 있어, 여러 가지 어떤 활동도 별로 어떤 그런 그 실험 실습지도 낙후가 돼 있어, 친구들과의 어떤 관계도 안 좋아. 그럼 학교에 가고 싶냐 이거죠. 응? 학교에 가면 이런 좋은 시설과 좋은 선생님, 나를 반겨주는 선생님, 또한 친구들, 그다음에 어떤 그런 놀이터, 우리를 또 활성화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학생들은 어떻게 돼요? 학교에 가고 싶지요. 그죠? 가서 어 정말 집에 있는 것보다 학교에 가서 놀고 싶고 뛰고 싶고 친구들 만나고 싶고 이런 어떤 공간이 여기는 학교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보면 자, 학교에 가면 퇴직 딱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문 걸어 잠급니다. 지역사회 주민들이 갈 수가 없어요. 응? 활동할 수 지역에 이런 어떤 프로그램 연계를 할 수 없는 프로그램 이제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 그런 어떤 그런 그 어, 어떤 사고 사건들이 일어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지역 주민들이 가서 여기에서도 운동을 하고 같이 어떤 프로그램들을 활동을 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학교 자체에 들어갈 수 없는 이런 어떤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조금 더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학교의 토요일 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학교의 어떤 개방을 해서 그런 문화 공간을 이용하고 도서관을 활용하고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러한 시설들이 지금 안 돼 있다. 그래서 선진국일수록 어떻게 돼요? 대학의 어떤 면에서 보면 평생교육원이라든지 이런 시설들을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주 밤늦게까지 이런 어떤 불을 펴서 공부를 하고 서로 대화하고 토의하고 이런 것이 진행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걸 어떻게 됩니까? 끝나게 되면 문을 잠그고 나가라는 이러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어떤 그런 아이디어가 어떤 어떤 그런 좋은 그런 프로그램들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어렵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사회복지 활동의 기회가 확대돼야 된다. 자, 사람은 자, 공동체 내에서 이 공익에 대한 어떤 연대 책임과 의무를 갖게, 에, 갖게 되면서 살아간다, 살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내에서의 어떻게 돼요? 필요한 공동체 정신과 이런 책임감, 이런 것들은 타인에 대한 어떤 관심과 존중에서 우리가 비롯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와 관련된 활동들은 이런 어떤 공동체 의식과 그 다음에 책임 의식의 향상을 위해 적절한 이런 활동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청소년 활동을 사회복지와 관련시킴으로써 사회에 기여하는 동시에 그리고 청소년 활동에서 오는 이 효과를 볼 수 있도록 한다면 자, 사회 전체를 위해서도 그리고 청소년 개개인을 위해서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은 더 나아가서 어떻게 돼요? 이제 불우이웃돕기 정, 어, 불우이웃돕기 운동과 그다음에 이제 사회교육 운동, 그다음에 자매결연 운동 등의 어떤 그런 사회복지 활동뿐만 아니라 자연환경보호 운동, 그다음에 저축운동, 그다음에 전략운동, 그다음에 농어촌 봉사 그 활동, 헌혈운동 이런 것들과 연계해서 청소년 활동을 증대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청소년 활동이 사회복지 활동과 연계되어 시, 시행되어 어떤 좋은 예를 보여준 한 어떤 프로그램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 우리의 어떤 그런 사회성에서 어떻게 이제 이루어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회복지 활동이 확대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이거는 상자 글인데 이제 그 광명시 희망, 아, 희망 플랜 광명 센터에서 청소년의 꿈과 미래를 위한 진로 포럼 성료라고 해서 이제 거기에서 진행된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자, 한국사회복지관협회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지원으로 운영되는 광명시립 한종, 아, 한종합사회복지관 아, 희망플랜 광명센터는 십사 세와 이십사 세 청소년과 아, 청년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교육과 진로와 코칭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들이 자신의 재능을 탐색하고 스스로 꿈을 찾아 자립할 수 있도록 아, 도와서 청소년과 청년들이 어떤 니트 상태를 벗어나서 진학과 취업, 그다음에 직업훈련 상태로 변화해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어떤 그런 맞춤형 통합지원 서비스를 아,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삼 일에 빈곤의 대물림이 자, 청소년과 청소년들의 진로 준비에 미치는 영향과 그다음에 희망플랜 광명센터가 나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고자 빈곤가정 청소년의 꿈과 미래라는 이 주제로 이제 진로 포럼을 개최하게 됩니다. 자, 이날 진로 포럼에는 김성태 도의원, 뭐 조호, 이제 조하영, 어, 시의원, 안성환 시의원 등 지역사회의 많은 유관기관 직원, 관련 분야의 전문가, 그다음에 지역 주민 등 팔십 명이 이제 참여하게 되었다는 거죠. 자, 희망플랜, 그 광명센터 일 차, 일 차 년도 사업 보고로 시작된 이번 그 진로 포럼은 그 숭실대학교의 그 사회복지대학원 이제 교수가 좌장을 맡아 이제 진행을 했는데, 자, 포럼의 일부에서는 청소년은 어떻게 꿈을 꾸고 그것을 찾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어떤 꽃동네 그 아, 꽃동네 대학교 사회복지학과가 이제 발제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가천대학교 어, 그 송하영 교수, 송하영 교수가 송하영 교수와 그다음에 이제 광명시 체육센터의 어떤 그런 윤철 본부장이 이제 토론자로 참여하게 됐다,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진 이 부에서는 이제 빈곤 대물림 가정 청소년의 어떤 대응 기제와 이제 진로 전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서로 이런 이천십육 년에 이뤄낸 어떤 작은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빈곤 대물림, 그다음에 악순환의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이 사는 광명 지역의 어떤 빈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청소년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이제 이천십칠 년 이런 어떤 이제 것들이 되겠다는 어떤 기대를 이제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광명 지역의 청소년, 청소년과 그 가족들을 대상으로 해서 교육 지원이라든지 직업교육, 경제교육, 진로 코칭, 사례관리, 가족기능관리 강화 프로그램, 그 다음에 지역 네트워크 이런 것들을 구축을 통해서 사업을 제공해서 학력 위주의 평가가 만연한 현대사회에서 자신의 꿈을 꾸고 자신 있게 펼치고 어, 밝게 건강하게 성장할수록 돕는 이런 역할을 수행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프로그램들을 활동을 통해서 지역과 연계해서 이런 것들을 자주 논의하고 토의하고 이런 어떤 것들을 통해서 서로 의견을 이뤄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이러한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청소년들에게 어떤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다음에 활성화하는 방향을 통해서 우리가 그들을 돕고 성장해 갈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 나갈 때, 이루어 나갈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어떤 그런 학교 밖의 청소년에 대한 법률로서만 모든 것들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법률적으로 해결되지 못하는 이러한 요소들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는 우리가 어떤 청소년의 그런 어떤 그런 지원 정책을 통해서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 어떤 이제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 또 여기에서 이제 하나 더 플러스 되면은 이러한 것들이 계속적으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청소년 활동의 문제점과 활성화 방향을 우리가 알아봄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고 그다음에 청소년들에게 희망과 꿈을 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이제 결론을 맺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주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강의느냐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 이제 또 한 주간 뵙고 어, 또 이제 기말고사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